왕 하고 갔는데.
일단 K5 그 휘발유였을 거 아니야.
우리가 나와?
모르죠. 그것도 안 봤어요. 어차피 제 기름 안 넣어서.
나온다.
휘발유랑 경유도 누르는 게 다르고. 당연하지. 이거 얘네 엔진 성능도 다르고 이거
여기 짐이 진짜 많죠?
얘가 더 빨리 나가. 세게 나가.
두둔.
마력 자체는 얘가 더 좋은데.
아이 뭐야.
세상에 이러면서 뒤통수
그것만 생각해.
너 진짜 위험하다.
맞고 싶구나 이러면서. 아니 그래 할 수 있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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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양발 운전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양발 운전 누가 해?
양발 운전?
아니 뭐 클러치 있어?
뭐라고?
양발 운전을 왜 다들 싫어해요? 목소리가 발음이 잘 안 돼요.
다음 노래 김동률 노래 틀어주세요.
또 아시는구나.
아,
동률이 형님 나랑 친하시거든요. 동률이 형님. 왜? 나왔는데 뭔가 느낌이 다른데 스타렉스.
달라.
진짜?
너가 운전을 해보니까 다르다고 느낀다는 거야? 아니면
그러니까 이게 뭔가 다르냐는 거죠.
약간 밟았을 때 나가는 게 좀 다르잖아요.
스타렉스냐.
다르냐고?
왜냐하면 K5를 했을 때는 그냥 싹 눌렀을 때
당연하지. 이거 얘네 엔진 성능도 다르고 이거
여기 한 거 같다 근데 좀.
경기도 그냥 광주에서 쳤을 때 원타 방향으로 섰는데
이게 조명빨이지 않을까?
아,
맞잖아요.
여기서 뭐가 나갈까?
이건 뭐?
나도 낑겨 덮어야지.
너도 진짜?
<laughs>
<laughs> 그래. 어머 어머.
이거 좋다.
아늑하다 아늑해.
어, 어머. 어, 너무 좋아. 잘 수 있겠다 이제.
더 넓게 하고 싶으면 말해.
<laughs>
지퍼로 더 넓게 해줄게. 딱 좋다.
아, 먼저 먹어도 되겠지?
건어 다 들어간 것 같아요.
비벼줘?
<laughs>
<laughs> 아우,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해.
떴네. 변함없는 그 사람. 아와 힘들어.
왜 안 불러, 예준아?
빰빰빰.
보지 마. 약간 이런 식으로. 근데 다 준비? 오케이. 근데 단 우리 얼굴은 안 봐. 아니면 따라라라라람.
1단계 육개장, 2단계 감자칩.
나 이미 감자칩으로 1단계 했는데.
NG, NG.
1단계 NG. <laughs> 자,
1단계 감자칩, 2단계 육개장, 3단계 펩시, 4단계 무파마 너구리,
그거 내가 다 먹는 거 같잖아, 그러면. <laughs>
5단계 후식.
예. 와.
애매한 건 다 거르고 완전 빨간 거.
대가리가 빨간 거.
네, 완전 빨간 거.
오케이.
대가리 보면 여기 한 거는 안 돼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요렇게 딸도 이렇게 제꼈다, 이렇게 옆으로. 어?
네.
알겠습니다. 근데 아까 뭐 안 된다고 하셨었는데?
3대 2야. 안 돼?
밤 12시에?
네.
누군데?
축구 그냥.
아니, 몰라도 괜찮아.
아.
나랑 안 친해도 괜찮아. 그 대신 여자 옆에 앉지 마.
3대 2라 그랬잖아.
이렇게
돌아왔어.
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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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퐁당, 퐁당, 퐁.
나 퐁당퐁당 안 되지.
권혜인! 인사해주세요.
퐁당, 퐁당, 퐁 안 돼?
응. 남남남 여여 이렇게 앉을.
둘, 셋.
이거 축구로 맞았어.
아직도 예배 거기서 드려?
저거는 이따가 가기 전에 한 번만 제가 더 손 볼게요.
채플.
살짝 지금.
한 번만 인사해주세요. 따라라람, 빠밤, 빠바바밤, 빠밤. 과연 그녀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? 구석구석 세수하는 중입니다. 저녁 먹기 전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.
빨리 빨리 내가 좋은 말 할게.
아니 진짜 없다니까. 나한테 없으면 어떡할래?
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빨리 내놔.
너 나한테 없으면 소원권 해줄래 말래?
모르겠지만 너가 숨겨놨겠지.
누나의 말을 좀 들어봐.
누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야.
야, 6월.
혹시 한번 먹어도
야.
6월.
깐 김에.
여기에 그 컵 있어요.
아유.
6월.
야.
조용히 해. 빨리 내놔 핸드폰. 전화번호인데 언제 찾냐고.
아니 아니. 어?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?
괜찮았지?
내가 아니라고 호준아 알겠니?
아.
허그팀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증명을 좀 해봐. 나만 의심하지 말고. 알겠니?
보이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. 오! 나 별똥별 봤어 방금.
응?